자, 이번에는 직원 아이디도 만들고 수강반도 만들었기 때문에 원생 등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학원관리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요게 원생 현황이 있죠. 요 부분을 클릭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원생 신규 등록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게요. 자, 여자. 자, 여기 빨간 별 부분만 잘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재원기간은 이 친구가 처음 온 날, 오늘로 해볼게요. 오늘로 하고요. 그리고 빨간 별은 없지만 요거는 꼭 해주셔야 돼요. 학부모 연락처 저로 해볼게요. 진호. 자, 그리고 요 부분이 가장 중요해요. 여기서 푸시 어플 깔린 사람들끼리 이제 무제한으로 푸시를 주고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SMS는 절대 체크를 하시면 안 돼요. 여기는 어떤 때 하느냐, 여기는 이제 학부모들이 어플을 깔리지 않는 분, 할아버지 할머니들 이런 분들께 이제 내용을 전할 때 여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되도록이면 할 일이 없겠죠. 여기 클릭해서 만약에 이게 어플에서 내용 전송을 자꾸 하면 원장님들 주머니에서 돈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체크를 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출석 상태는 출결을 나타내는 상태, 출석했을 때 이제 엄마들한테 푸시가 가는 거. 그리고 탑승 상태는 우리 어플은 차에서 차 탔을 때도 출석 체크가 되죠. 근데 요걸 탑승을 누르지 않으면 이제 차에서 출석을 안 보내줘요. 운행 시간이 길어서 학부모들에게 노출하기 싫은 사람들은 요걸 클릭 안 하면 되겠죠. 저는 일단 해볼게요. 하고 요 친구 수업 1부를 할게요. 1부 걸어오는 친구입니다. 자, 운행 없음, 일괄 적용, 저장. 저장됐고요. 제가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다 저장이 잘 됐고요. 그리고 일부 운행 없음 되어 있죠. 자, 여기는 처음 들어가면 초기 세팅이기 때문에 두 가지밖에 없어요. 자, 선택 쉬는 날은 이제 수업 없는 날, 운행 없으면 걸어오는 친구들. 근데 운행 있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느냐? 운행 있는 친구들은 어플이 내가 정말 다재다능하게 쓸 수 있을 때, 그때 이제 제가 가르쳐 드릴 거예요. 운행 부분은 민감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실수가 있으면 원장님들한테 직격탄을 맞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운행 부분은 제가 한 가입자들한테 한 달 정도 후에 가르쳐 드릴 거예요. 동영상은 올려 드릴 거지만 내가 익숙하게 쓰고 난 다음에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100명의 우리 애들이 있다. 100명이 있으면 처음 초기 세팅 때는 다 하나같이 운행 없음으로 이렇게 해주셔야지 활성화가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다음 순서로 들어가 볼게요.
자, 그리고 원생 엑셀 한 100명의 애들을 한꺼번에 올릴 때 어떻게 하느냐? 찾아보기. 저희가 드리는 FM 양식이 있어요. 거기에 애들을 다 쳐주시고요. 그리고 요 파일 안에서는 절대로 컴마, 테크, 기호 등을 손을 대시면 안 되고요. 숫자랑 글씨만 쳐넣어야 됩니다. 저는 한번 넣어 볼게요. 자, 해서 저장. 저장을 누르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까 전에 이사 한 명만 있었죠? 지금 이시우랑 은채가 들어갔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갔을 때 이시우 생일 다 들어갔고, 재원 들어갔고, 자, 푸시 탑승 상태까지 들어갔는데 잘 보세요. 여기서 수강 신청이 안 돼 있어요. 일괄적으로 많은 인원을 넣었을 때는 만약에 100명을 넣었어요. 100명 다 수강 신청이 안 돼 있을 거예요. 왜냐? 이게 다른 정보들은 다 있지만 수강반은 출석 체크를 하게 되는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100명을 끌고 넣었더라도 다 일일이 들어가서 요거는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클릭하면 이렇게 또 나타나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되고요. 근데 왜 이왕 할 거면 완벽하게 하지 어설프게 한 90%만 해놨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게 출석이나 운행 부분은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끌어 넣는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관장님들이나 원장님들의 업무를 90%는 엑셀 파일로 잡아줄 수 있어요. 90%를 잡아드리고 들어가서 한 번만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 이것도 귀찮으신 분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100명이든 200명이든 엑셀로 끌고 넣었을 때는 반드시 들어가서 수강반, 수강 시간 현황에 반드시 이렇게 클릭을 하고 수업을 운행 없음으로 바꿔줘야 된다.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상입니다.